자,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 떡을 보고, 어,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어, 가버나움으로 쫓아온 무리들이 특별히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어떤 리더십들, 기득권 세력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가버나움으로 예수님을 쫓아왔다라는 것은 두 가지 의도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는 어제 베풀어 주신 그 기적과 그 빵과 물고기, 오늘도 주십시오. 나는 오늘도 일하지 않고 먹고 마시고 싶습니다. 이런 의도로 예수님을 쫓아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는 과연 당신이 메시아냐? 과연 당신이 메시아여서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는 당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당신이 과연 메시아라면 우리를 설득해보고 우리에게 또 다른 기적을 보여달라 라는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온 두 가지 의도를 가지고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사십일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자기 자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시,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해서 수군거려서 뭐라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얘네 아버지 요셉을, 목수 요셉을 아는데 어떻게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자이고 자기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느냐. 지금 그렇게 자기들끼리 수군거리는 것입니다. 그때 사십삼 절에 예수님이 자기들끼리의 수군거림을 아시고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이 말씀은 사실은 어제 큐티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 하신 말씀을 다시 한번 지금 어, 재확인시켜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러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는 이런 걸로 육적인 것으로 나를 재단하고 내가 하늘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보내신 자임을 믿지 않으니 너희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자가 아니다 라는 것을 지금 팩트폭, 팩트를 지금 완전히 어, 지적을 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죠. 상당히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어, 유대인들이 기분이 언짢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오 절에는 더 나아가 선지자 글에, 이 선지자 글은 이사야서 오십사 장을 얘기합니다. 구약 성경을 인용하면서 이렇게까지 얘기하세요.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어, 기록되었은즉, 이게 이제 이사야서 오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이거든요. 그 다음 구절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아버지께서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나의 제자들, 그런 사람들이 아니다. 너희는 영적인 것을 육적으로만 해석하고 어, 너희의 기준에 부합한 사람만 메시아로 인정하려고 하는 그런 악하고 완악한 자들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십육 절에도 보세요. 세 번째 지적하시는 게 뭡니까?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다. 그러니까 아버지를 본, 너희는 아버지를 본 자들이 아니다. 너희들은 유대인들이고 바리새인들이고 서기관들이고 열심당원들이고 너희는 너희 스스로가 거룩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너희는 거룩한 자들이 아니다라는 것을 <laughs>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팩트 폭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어떤 생각이 드셔요? 이거를 다른 사람 이야기라고 치부하지 말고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면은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예수님께 따질 겁니까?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이 옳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스탠스를 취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을 지적하시고 꼬집어 주실 때, 짚어 주실 때 여러분 기분 나쁜 것이 아니라 자존심 상한 문제가 아니라 마음에 인정이 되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사십칠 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너희는 믿지 않으니 너희에게는 영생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거기 별세계 당구장 표시 치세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수요일 날 어제 본문에 삼십오 절에 이야기하신 나는 생명의 떡이다. The bread of the life. 나는 생명을 주는 밥이다. 라고 이야기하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자기 계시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생명을 주는 밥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먹어야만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먹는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나를 먹어야 영생을 가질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자기가 생명의 떡임을 계시하시면서 구약의 사십 년 광야 생활 가운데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먹었던 자신들의 조상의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만나와 지금 너희들의 눈앞에 이렇게 나타나 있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과의 어떤 질적, 영적인 본질적 차이를 지금 음, 짚어주고 계시는데요. 사십구 절에 보시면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다. 그러니까 그 만나는 무엇을 상징하는 거예요? 오실, 생명의 떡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림자죠. 그러나 그 만나를 먹었어도 사십 년 광야 생활하면서 두 사람만 약속의 땅에 들어갔어요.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출애굽 일 세대는 다 광야에서 매장을 당하게 되었죠. 그러나 오십 절 보세요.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믿은 대로 삶을 통해 순종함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는 것이야말로 그것만이 이 땅에 살면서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조건임을 어, 말씀하시는 그런 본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다. 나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가? 그리고 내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나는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살고 있는가? 자기 자신에게 한번 자신의 삶을 점검해 보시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생명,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 살을 먹어야 된다 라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자기들 서로 안에서 충격을 받고 이런 말다툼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십이 절에 보세요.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이게 자꾸 예수님은 영으로 이야기하는데 이 유대인들은 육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 문헌에 따르면은 초대교인들에게 로마 정부나 유대인들이 어떤 그 오해와 어, 어떤 그 그런 이야기가 있었냐가 어, 그런 어떤 자료들을 살펴보면 초대교인들은 식인종이었다, 이런 문헌들이 발견이 돼요. 그러니까 영으로 얘기하는 것을 육으로 받아들이니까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는 거죠. 어떻게 살을 먹어야 되는 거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십삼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셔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충격적인 얘기를 하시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유대인들에게는 도저히 납득하기가 어려운 표현들을 계속해서 하셔요. 이게 사실은 나중에 이제 고린도전서에서 사도 바울이 이것을 성찬 예식으로, 물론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시기 위해서 제정하신 것을 사도 바울이 영적으로 주해를 어, 고린도전서에서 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떻든 이런 말씀을 계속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하고 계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어, 예수님이 어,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너희는 들어도 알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한다 라는 의도로 영적인 얘기를 계속해서 던지면서 오히려 유대인들로 하여금 어, 예수님이 아, 미친 사람이구나 라고 그렇게 오해하도록 그렇게 어떻게 보면 이, 이끌고 계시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여러분, 영은 살리는 것이고 육은 죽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말씀을 소화할 때에 육으로 소화할 문제가 아니라 영으로 소화하고 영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거죠. 원래 율법에 의하면 어, 피는 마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인육은 먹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기 살을 먹고 자기 피를 마시는 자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영생이 없다 라고 이야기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다. 그것이 생명의 떡 되신 예수님을 먹는 것이다 라고 주의해 드렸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더 나아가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라는 것은 성만찬 예식에 참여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만찬 예식에 참여한다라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다라는 것을 더 어, 뛰어넘어서 여러분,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의 코이노니아의 교제에 동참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성만찬 예식의 영적 본질, 본질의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있지만, 우리는 교회 생활하고 있지만, 나는 예수님의 그리고 성부 하나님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식탁 교제, 그분과의 영적인 교제에 참여하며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과 영적인 교제를 하고 그분의 식탁에 참여함으로써 그분과 나와의 관계가 어, 노예와, 노예의 관계가 아니라 그분과 나와의 관계가 예수님의 식탁에 참여하는 자의 관계. 여러분, 식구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먹을 식 입구자인데 식구라는 얘기가 뭐예요? 가족이란 뜻 아닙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적 가족 공동체에 들어가 그분의 말씀을 듣고 나의 마음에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나, 나 중심적인 이야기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 중심적인 교제를 그분과 함께 나눔으로 나의 삶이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닌 예수 가족 공동체에 포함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 딸로서 그렇게 영적인 교제를 누리고 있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관점에서 보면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죠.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온리교회가 영적인 풍성한 코이노니아의 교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마음과 그분을 향한 우리의 진심을 온전히 아뢰어드리고 그분이 하시는 말씀 앞에, 그분의 머리, 그 무릎팍 앞에 우리가 안정감을 취하고 누워서 아, 그분의 손길을 느끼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는 영적 공동체, 생명력 있는 공동체, 우리 온리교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이 새벽에 기도해 주십시오. 오십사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이거 다 나중에 예수님의 자기 계시 중에 나는 포도나무요, 우리 아버지는 농부요, 너희는 가지다 라는 것에서 나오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나오는 그런 표현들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안에 거하시고 여호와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듣고 마음에 믿음으로 취하십시오. 이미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나의 삶이 예수님 안에 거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 감정이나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을 보지 마시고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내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 안에 계심을 믿음으로 취하시고 오늘 하루 이 새벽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께서 우리에게 영으로 이야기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도 영으로 받아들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심을 우리가 이 말씀을 오늘 이 아침에 믿음으로 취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취하고 나의 작은 한숨조차도 주께서 다 들으시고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리 가운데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임을 믿고 그렇게 간구할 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현재 나의 상황을 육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영으로 보게 하시고 내가 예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고 그분과의 나의 관계 깊이는 어느 어떠한지를 주께서 친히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셔서 주님이 나에게 지적하시고 진단하시는 것이 나를 불편하게 하고 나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그러한 차원의 어떤 접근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살게 하시고 주께서 나를 고치기 원하시고 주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분명한 사인임을 믿고 주 앞에 고개를 쳐들지 않게 하시고 고개를 숙이고 주 앞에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주께서 지적하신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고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게 하시고 돌이켜야 될 것이 있으면 돌이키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거함으로 지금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이 모든 영적인 숙제들을 돌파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온리교회가 그렇게 영혼을 살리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풍성한 코이노니아가 있으므로 우리 성도들이 교회 문턱만 밟거나 마당만 밟고 신앙생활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지성소 깊은 곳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아 썩어질 것과 썩지 않을 것, 아니할 것의 영적인 질적 차이가 얼마나 엄청난 차이인지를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온전히 경험하여 영생을 위해 살아가고 영생을 위해 그렇게 사모하며 영생을 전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아침의 모든 기도가 응답되게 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주신 말씀 붙잡고 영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한다는 사실을 믿고 온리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주의 나라와 영광을 맛보고 경험키를 온전히 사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 아침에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기도의 동역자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